여러분, 이상하지 않나요? 일론 머스크가 화성에 인류의 기지를 세우겠다고 하늘을 향해 로켓을 쏠 때 또 다른 억만장자들은 정반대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는 하와이 외딴 섬에 3,500억 원을 들여 거대한 지하 요새를 짓고 있고, 빌 게이츠와 샘 알트먼 역시 자신들만의 방주를 준비 중이죠. 누군가는 하늘로 탈출하고 누군가는 땅속으로 숨습니다. 그들이 공통으로 직감한 지구의 운명은 무엇일까요? 저커버그가 하와이 카우아이 섬에 짓고 있는 쿨라우 랜치의 실체는 경악스럽습니다. 축구장 크기의 저택 밑에 5,000평방피트 규모의 지하 벙커가 있고 자체 에너지와 식량 공급 시스템을 갖추고 있죠. 폭발 방지용 방화문과 수십 대의 감시 카메라. 이건 단순히 휴양지가 아닙니다. 지구상의 어떤 재난이나 사회적 폭동이 일어나도 자신들만은 살아남겠다는 생존 보험입니다. 부자들이 단순히 전쟁이나 기후 위기만 걱정할까요? 아니요. 특히 AI 업계 거물들이 벙커에 집착합니다. 오픈 AI의 샘 알트먼과 일리아 수츠케버는 인공지능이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는 순간을 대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신들이 만든 기술이 세상을 무너뜨릴 때 가장 먼저 안전하게 숨을 곳을 미리 만들어두는 거죠. 그들은 모두가 괜찮을 미래를 만들지 못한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부자들이 수조 원을 들여 요새를 지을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들이 지하로 숨는다는 건 조만간 우리가 알던 평화로운 질서가 요동칠 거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자본은 공포보다 정직합니다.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 보면 미래가 보이죠. 이제 남의 집 벙커 이야기라며 웃어넘길 때가 아닙니다. 거대한 변화의 파도가 올 때 나를 지킬 지식의 요새를 지금부터 쌓아야 합니다. 부자들은 땅속으로, 머스크는 화성으로, 지구의 주인들이 짐을 싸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보이지 않는 설계도를 읽는 눈을 가진 사람만이 이 혼돈의 시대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오늘 부자들의 은밀한 지하 세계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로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편에서는 그들이 벙커를 짓는 사이 우리 지갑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나 2026 자산 방어 전략에 대해 본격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